이 집에 아까 와서 무겁고 눌리는 느낌, 영적인 부분이에요. 기운이 눌리는 게 아니라 어떠한 영체들이 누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부분을 잡아낼 거예요. 지금도 제 어깨가 묵직해요. 이 부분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논산시에 있는 한 농가주택에 와 있어요. 이 집에 들어오면서 상당히 기운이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 기운이 눌린다기보다는 어떤 영적인 기운들이 답답하게 만들어요. 이 집 안에 있으니까 상당히 힘들고 여기 사신 분들도 많이 몸이 아프고 힘드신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한번 볼게요. 기운은 이렇게 여기가 전면이에요. 제가 보는 방향이 전면이고요. 딱 봤을 때 우측에 있어요. 기운이. 우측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자, 보면은 살짝 벌어지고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기운이 우측에 있어요. 이 터의 기운은 우측에 있습니다. 집이 방향이 이렇게 돼 있었어야 돼요. 그래야 기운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받지를 못했습니다. 한번 그 기운을 한번 돌려놓겠어요. 자, 이 기운을 돌려놓겠습니다. 자, 기운을 돌려놨어요. 한번 볼까요? 기운을. 자, 이제 벌어지죠. 네, 이게 벌어집니다. 기운을 벌어지고 있어요. 기운이. 이곳에 기운은 맞질 않아서, 그렇다고 우측에 있어서 그렇게 나쁜 기운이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좋질 않아요. 이 안에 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결해야 돼요. 자, 우선 지자기장이라고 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맥. 수맥을 한번 먼저 볼게요. 수맥을 보면은 지금 엘로드가 움직이죠. 자, 물길이 이런 식으로 다 해갖고 저 방을 옆으로 해갖고 지나고 있어요. 자, 이 물길은 이 한 길이에요. 지금 보면은. 자, 수맥은 물길이 하나만 지나고 있고요. 물길이 이렇게 흔하고 많지가 않아요. 우리 핏줄 이렇게 검은 이렇게 줄로 지나가는 거와 똑같아요. 핏줄은 굵은 줄기를 말하는 거고요. 그럼 저는 이 자기장이라고 말씀드려요. 저 물길도 알 수 있는 게 이 자기장이 올라오면서 물길을 지나면서 우리 인간이 읽어낼 수 있는 영역대의 주파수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 물길을 읽어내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죠. 자, 이분들이 잠자리가 궁금해요.
자, 이분들은 좀 많이 편찮으셔 가지고 제가 왔는데요. 일단 한번 안방이 어디죠? 안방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자, 이 집에 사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한 20년 되셨어요? 네. 예. 그동안 여기서만 주무셨나요?
그렇지, 여기서 먼저 여기서.
농가주택들이 보면은 한번 집을 짓고 그 자리를 잠자리로 탁 하면 그 자리를 거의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자, 이분들이 한 20년 동안 이 집에서 주무셨어요. 한번 볼까요? 자, 이분들의 머리가 이 위치한 곳, 그 몸에 위치한 곳에 파장을 읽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중력이 오는 그 물결 에너지 파장을 차단을 해 놓고요. 자, 보면 돌죠. 자, 여기다 혈침을 넣을게요. 자, 혈침을 놔놨어요. 잠시 후면 지구에서 올라온 자기장이 그대로 저에게 읽힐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 돌아요. 자, 보면은 여기도 물론 돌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도는 자리가 혈자리라고 하는데요. 저는 상당히 위험하고 치매가 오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의뢰하신 분이 조카분이 삼촌이 치매가 있으시다고 해갖고 저를 부르셨어요. 와서 보니까 지금 돌고 있어요. 자, 제 손을 잘 보세요. 전 여기서 자기장만 읽어낼 거예요. 제 손을 극단적으로 붙이고 있을게요. 자, 이게 지금 엘로드가 도는 속도가 좀 그래도 느려요. 다행히 느리고, 그래갖고 지금 와서 이 치매가 시작된 지가 한 5년 됐고요. 기억력이 많이 가끔가다 잊어버리시는 그런 형태로 지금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진행을 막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 조카분이 저를 부르셨어요. 자, 이렇게 도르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면은 제가 극단적으로 잡고 있을게요. 자, 극단적으로 붙이고 있어요. 그러나 돌아요. 자, 돌고 있어요. 천천히 돌고 있죠. 이곳에서 오랫도록 계셨는데 지금은 치매가 진행돼 있는 상태라고 하십니다. 두 분한테 물으니까 나 그런 거 없다고 하시는데 치매는 이미 시작돼 계신 거고요. 자, 여기 보면은 몸이 상당히 아프실 거예요. 몸이 이 정도의 크기면은 보면은 이 높이가 틀려요. 이쪽으로 떨어진 높이하고 이쪽으로 올라오는 높이가 틀릴 겁니다. 잘 자세히 보시면요, 이쪽이 크고 이쪽은 낮아요. 이런 파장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거의 비슷한 파장들이 있어요. 자, 머리 쪽으로 이만큼만 올라가도 이렇게 돌아요.
이 자리에서 한 20년간을 사시면서 얻은 게 몸에 많은 아픔과 그리고 천식 그리고 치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죠. 이런 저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2, 3년 주기로 한 번씩 잠자리를 바꾸면서 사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 봐요. 이 상태에서 딴 데로 옮기시면은 이 치매는 진행이 되질 않아요. 이 파장에서 뇌의 세포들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치매가 일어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한번 자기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저기 혈침 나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읽을 수가 있고요. 자, 보면은 큰 폭으로 있어요. 큰 폭으로 있고, 자, 이런 곳에서 오래도록 자게 되면은 나이가 먹고 이 기력이 쇠해지면은 급성 뇌졸중을 앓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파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가 있네요. 기가 있었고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아프고 무겁고 아픈 그러한 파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머리를 두게 되면 이 잠이 얕은 잠을 자면 자주 깨이는 그런 파장이 있어요. 기의 파가 움직여요. 이렇게 와서 작은 폭으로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자, 이런 식이면은 잠이 자주 깨이는 그러한 옅은 잠을 자고 자주 깨이는 그런 파장이 되고요. 저기는 잘 자요. 잘 자는데 위험하죠. 나중에 몸이 쇠해지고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급성 뇌졸중이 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자리. 그리고 아까 두 분이 주무시던 자리는 두 분이 다 치매를 지금 살짝 앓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집 전체에 인혈을 가득 채워서 이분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인혈로 다 차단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집에 자기장이라는 그리고 파장이라는 세계에 우리는 노출되어 있어요. 그러면서도 몰라요. 모르면서 많이 다치고 있습니다. 자, 이상 이 집에 사신 분들이 이 자기장의 이 고통 속에 사시는 거를 이제 멈춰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모든 증상들이 좀 완화되고 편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곳에 인혈을 가득 채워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곳에 자기장을 모두 없애드렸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좀 전에 안방에서 큰 파장이 있었죠. 항상 제가 위험하다는 파장, 이 파장에 오래 계시면은 나중에 치매가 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 자리 제가 그 파장을 모두 없앴습니다. 가서 확인해 보실까요? 자, 좀 전만 해도 여기는 파장이 올라왔어요. 자, 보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곳에 파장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앞으로 이곳에 더 이상 이 자기장은 올라오지 않을 거예요. 이분들이 사시면서 이 파장에 노출이 더 이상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멈추거나 좀 좋아지거나 하실 겁니다. 이 집에 아까 와서 무겁고 눌리는 느낌, 영적인 부분이에요. 기운이 눌리는 게 아니라 어떤 영체들이 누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부분을 잡아낼 거예요. 지금도 제 어깨가 묵직해요. 이 부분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있으면서도 어지러워요. 제 몸 올라타 가지고 지금 있어요. 머리 위에. 자, 보면 움직이죠. 자, 제 손으로 이렇게 할게요. 움직이죠. 제 머리 위에 올라타고 어깨도 올라타 있어요. 이분들이 요 안에 들어오면서 저를 무겁게 했던 것들을 잡아내겠습니다.
엄청나게
자, 보면은 저 더 이상 안 움직이죠. 예, 안 움직여요. 지금 좀 낮았어요. 이렇게 내 집이면서도 내 집 안에 영적인 부분들한테 내 몸은 혹사당하고 있었어요. 이분들은 한번 볼게요. 여기 사신 분들 몸에도 올라타고 있어요. 그래서 몸이 좀 더 힘드셨을 거예요. 몸이 무겁고 항상 이 머리가 답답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
그래요.
그죠? 예, 머리에 올라타고 계세요. 둘 다. 두 분 다 그래요. 어깨도 눌리고. 예. 집안에 있으면서도 상당히 힘들겠네요. 자, 보면은 여기에도 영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적인 부분들, 저도 올라탔고 여기서 이 정말 도우미 역할을 하신 분도 올라탔대요.
이 영적인 부분들이 이 터의 기운 외에 사람의 운기를 먹는 것보다도 사람을 탐닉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 집에 오기를 꺼려하고 힘들어했을 거예요. 왜냐면 올라타고 이 기운을 빨기 때문에 머리가 답답하고 어깨가 물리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집안에 터의 기운과 그리고 지자기장, 이분들은 이 앞으로 계속 사셨으면 치매가 심해지고 아주 되게 안 좋아졌을 건데, 지금 이걸 차단하고 나서부터는 앞으로 그런 증상들이 더 이상 발전되지 않고 조금 나아지는 형태로 이제 사시게 될 겁니다. 딴 데 가시지 말고 여기서 잘 편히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이상 저는 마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